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일 절은 마태복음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예수의 사역을 본격적으로 소개하기에 앞서 그의 혈통과 탄생 및 공생애 계시 이전 사건을 먼저 소개하고 있는데 두 파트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과 탄생 및 공생애가 준비되고 계시되기 전까지 약 삼십 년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두 번째 파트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 준비를 소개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을 준비하는 첫 단락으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전하다가 왜 갑자기 가뿐요, 갑자기 분위기 요한일까요? 그것은 바로 세례 요한의 사역이 그리스도의 사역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이죠. 즉 세례 요한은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이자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맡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보다 먼저와 회개의 세례를 베품으로 그의 공생애 사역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쉽게 말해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 이어진 사백 년간의 침묵을 깨뜨리고 등장한 세례 요한은 율법에 규정된 희생 제사로 말미암아 속죄받았던 구약 시대를 마감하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신약 시대의 막을 여는 분기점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린 무엇을 묵상해야 할까요? 세례 요한은 메시아의 사역을 준비하러 이 땅에 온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답게 회개를 선포하며 어떠한 타협도 없이 당시 유대 지도자들의 위선과 불법을 용기 있게 책망했습니다. 반면 그는 오실 메시아에 대해 자신을 한없이 낮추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였습니다. 이처럼 이 시대의 선지자들로 보내심 받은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죄와 불법으로 가득 찬 세상을 향해 과감하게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선포하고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는 한없이 자신을 낮추며 오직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만을 높이는 청년들 되길 소망합니다.